그럼 신약 성경은 무엇을 복음이라고 말할까요? 복음을 정의하고 있는 구절들을 모두 찾아본 결과 일관되게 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다 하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복음서를 찾아보기로 합시다. 각 복음서마다 복음을 정의하는 독특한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누가복음은 복음을 전하다 하는 동사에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어로 더하는 방식으로 복음을 정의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복음 전하다. 좀 더 우리말에 가깝게 번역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런 표현을 통해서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이구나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성서학자들이 누가복음을 연구할 때는 대개 사도행전과 하나로 묶어서 연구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동일 저자의 저술이거든요. 그래서 두 책을 합해서 누가행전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요. 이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강의 링크를 클릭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례들을 찾아보면은요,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의하고 있죠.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 하나님의 나라라는 목적어에 선포한다는 동사와 복음을 전한다 하는 두 개의 동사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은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도행전은 팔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여기에서 전도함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헬라어 동사 유앙겔리조마이, 복음을 전하다 하는 동사예요. 신약 성경에 전도한다는 말이 종종 나오는데요. 이 전도한다는 말은 유앙겔리조마이, 복음을 전한다 하는 동사를 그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역시 유앙겔리조마이, 복음을 전한다 하는 동사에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그것과 조금 다른 방식으로 복음을 정의하는데요. 복음이라는 단어에 수식어를 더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복음, 이런 어휘가 여러 번 사용됩니다. 여기에서 그 나라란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거죠. 마태복음에 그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사용된 사례는 화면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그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구 장 삼십오 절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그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이십사 장 십사 절은 이 그 나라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의 내용은 바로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말 개역개정 성경은 여기에 나오는 그 나라의 복음을 모두 천국 복음으로 옮겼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천국, 곧 하늘나라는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천국은 어떤 관계에 있는 거냐? 이에 대해서는 강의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마태복음이 하늘나라라는 용어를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느냐, 그 구체적인 용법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마태복음 강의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것은 예수님 공생애의 첫 사건의 기록이면서 동시에 마가복음 전체를 요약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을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신 결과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죠. 한편에는 예수를 환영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한쪽에는 그 복음을 거부하면서 예수를 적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유대 지도자들이 그랬죠. 이 적대 관계는 예수께서 생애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극대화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당하시죠. 그러나 다시 살아나십니다. 이것이 마가복음이죠. 마가복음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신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복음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병행관계를 통해서 그 복음의 내용을 설명합니다. 십오 절이 말하죠. 이르시되. 십사 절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십오 절에서 그 복음을 어떻게 전파하셨는지 이르시되 말씀하신 내용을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십오 절에 복음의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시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그 다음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것은 복음에 대한 반응이지요. 여기에서 복음의 내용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또 때가 찼다는 것은 무슨 때가 찼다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가 찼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것이 복음이죠. 마가복음도 마가복음 전체를 요약하는 말씀에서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복음서는 일관되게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의하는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왜 복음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의 배경으로부터 살펴보기로 합시다. 복음이라는 단어는 예수님께서 처음 사용하신 단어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던 단어였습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복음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과 십 절 그리고 오십이 장 칠 절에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오십이 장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구약 성경은 본래 히브리어로 기록되었는데요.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나중에 헬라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가리켜서 칠십인역이라고 부릅니다. 신약 성경도 헬라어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읽은 칠 절에서 좋은 소식을 전하며 여기에 해당되는 칠십인역의 헬라어 동사가 유앙겔리조마이, 복음을 전하다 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사용된 그 복음이라는 어휘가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에 그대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무슨 뜻으로 쓰이고 있을까요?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계속되는 병행관계를 통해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은 곧 평화를 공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것이고 그것은 곧 구원을 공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이 본문의 배경 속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구약 성경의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선포된 예언입니다. 이 내용의 중심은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하는 경고의 예언이에요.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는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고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후에 그 포로 생활이 끝나갈 무렵에 선포된 예언입니다. 그 예언의 핵심은 이제 너희의 복역 기간이 끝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포로 상태로부터 해방시켜서 고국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하는 해방의 예언입니다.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포로 생활이 끝나고 고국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다시 신앙과 민족을 일으켜 세우는 과정에서 선포된 그런 예언입니다. 이렇게 예언의 배경이 달라요. 그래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를 제일 이사야라고 부르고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를 제이 이사야라고 부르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를 제삼 이사야라고 부릅니다. 복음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사십 장과 오십이 장은 모두 제이 이사야에 포함되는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바벨론 포로들에게 선포하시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고 선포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지금은 누가 통치하고 있나요? 바벨론의 왕이 통치하고 있죠. 그 배후에서 바벨론의 신이 통치하고 있다고 그 시대 사람들은 믿었겠죠. 그런데 바벨론의 왕이 바벨론의 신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바벨론의 통치가 끝나고 너희가 포로 상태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하는 예언이죠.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복음이라는 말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왜 기쁜 소식입니까? 포로 상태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하는 예고이기 때문에 해방의 기쁜 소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인 것입니다. 이후로 유대인들은 이 복음이라는 말을 제국의 지배로부터의 해방이라는 뜻으로 사용해 왔어요. 바벨론 포로들에게는 바벨론 포로 상태로부터 해방이 곧 복음이었겠고, 그러나 포로가 끝나고 돌아간 다음에도 이스라엘이 완전히 독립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 다음에는 페르시아, 바사 제국의 지배 아래 들어갔습니다. 그 시대에는 페르시아로부터 해방될 것이라는 소식이 곧 복음이었겠고요. 그 다음에는 헬라 제국으로부터, 그 다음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된다는 소식이 곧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면 단순한 제국으로부터 해방, 그 차원을 넘어서 그것보다 좀 더 본질적인 문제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은 단순한 눈에 보이는 제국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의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는 사탄의 지배로부터의 해방, 죄의 지배로부터의 해방 될 것이다 하는 기쁜 소식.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너희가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된다 하는 이 기쁜 소식이 곧 복음인 것입니다. 복음의 내용은 곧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인 것이죠. 자, 이제 오늘 강의의 핵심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뭘까요? 아마 많은 분들은 천국을 떠올리면서 강의를 듣고 계실 겁니다. 복음의 내용이 십자가의 속죄이든 하나님의 나라이든 결국 죽은 다음에 천국 간다는 얘기니까 똑같은 얘기 아니야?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은 동일한 개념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어떻게 하나요? 천국에 가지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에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천국에 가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오니까 똑같은 거는 아니죠. 뭘까요? 자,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의 관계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설명드리겠고요. 그에 앞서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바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오늘날 국가의 삼 요소가 무엇인가요? 국가의 삼 요소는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그 가운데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국민이 가장 중요하죠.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있고 국민이 영토를 가지고 있을 때 주체는 국민이죠. 그럴 때 국가가 성립하는 겁니다. 이러한 국가 개념은 오늘날 민주주의 시대의 국가 개념입니다. 왜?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국민을 뜻하는 영어 단어가 뭘까요? 잘 알고 계시는 단어인데요. 이렇게 질문하면 딱 떠오르지 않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국민을 뜻하는 영어 단어는 네이션입니다. 어? 네이션은 국가 아닌가요? State가 국가고 네이션은 국민입니다. 국민, 국가, nation, state 이렇게 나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네이션이라는 말을 국가라는 뜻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잖아요. 인터내셔널 그러면 국가 간에 이런 뜻이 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그것은 국민이 곧 국가이니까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국가의 정체성은 누가 결정하나요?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사는 나라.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겁니다. 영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영국 국민이 사는 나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이 사는 나라. 국민이 국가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 시대의 국가 개념인데, 이 개념으로는 성경에 나오는 나라라는 말을 온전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는 나라라는 말은 어느 시대? 왕정시대에 사용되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왕정시대의 국가 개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왕정시대의 모든 주권은 누가 가지고 있나요? 왕이 가지고 있죠. 전 국토, 영토는 누구 겁니까? 전부 다 왕의 소유물입니다. 그럼 국민은? 왕정시대에는 국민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죠. 백성이 있는데 백성은 왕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왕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국가의 정체성은 누가 결정합니까? 왕이 결정하죠. 조선은 이씨가 다스리는 나라.
고구려는 고씨가 다스리는 나라. 네, 왕이 국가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게 왕정시대의 국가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나온 단어들은 나라라는 말이 왕이라는 단어로부터 파생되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왕을 가리키는 단어가 멜레크이고요. 나라를 가리키는 단어가 말쿠트입니다. 왕이라는 글자 뒤에 우트라는 어미를 더한 겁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킹에다가 ship을 더해서 kingship이 된 것과 같아요. 예, 왕이라는 단어에서 나라라는 단어가 파생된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왕됨 이런 뜻이에요. 헬라어도 보시면 왕은 바실리우스이고 나라는 바실레이아입니다. 역시 뒷글자 두 개만 다르고 그 앞에 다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죠. 왕이라는 단어에서 나라라는 단어가 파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이라는 단어에서 동사도 파생됩니다. 바실리우스라는 명사가 동사 바실리오가 되면 왕이 되다, 왕노릇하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겠어요? 다스린다, 통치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통치한다. 이 말은 왕노릇한다 이런 뜻이죠. 이것이 왕정시대의 통치 개념, 국가 개념입니다. 이런 이해에 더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을 다시 정의해 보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사전적으로 하나님의 왕 되심, 하나님의 주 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풀어볼 수도 있다. 그게 아니라 사전적으로, 문자적으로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왕이라는 단어는 오늘날 우리의 문화 관념하고는 좀 낯설죠. 그래서 왕 되심이라는 말을 쓰시면 불편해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 되심이라는 표현이 좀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성경에 주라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죠. 하나님은 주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시다 하는 핵심적인 신앙 고백이 이 말에 담겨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냐 하고 물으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 말은 정답인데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개념에 대한 선입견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에는 영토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을까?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 나라 개념의 핵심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주 되심은 어디에 이루어질까요? 질문을 바꿔보자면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지지 않는 영역은 어디일까요?
그런 영역은 없겠죠. 지옥에는 하나님의 주 되심이 미치지 않나요? 지옥은 하나님이 손쓸 수 없는 그런 사탄의 영역인가요? 그렇지 않죠. 예, 거기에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 되심을 벗어난 영역은 아무 곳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 되심이 어디에 이루어지느냐 하는 질문은 중요한 질문이 아니에요. 그곳이 어디든 그곳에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져 있느냐 아니냐, 이것이 관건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구성하는 개념 가운데 가장 중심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 되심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보다 하나님의 주 되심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 개념을 더 정확하게 담아낼 수 있는 용어입니다. 자, 복음이란 하나님의 주 되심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기쁜 소식, 이것이 복음입니다. 자, 이렇게 복음을 다시 정의하고 나면 우리 신앙의 모든 개념들이 다 바뀌게 됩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전통적인 십자가 속죄의 복음에서 믿음을 규정하면 믿음이란 십자가 속죄라는 사실 또는 십자가 속죄라는 교리에 동의하는 겁니다. 사실에 대한 동의, 교리에 대한 동의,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믿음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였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그것으로 믿음은 완성된 거죠. 이것이 십자가 속죄의 복음에 따라 규정되는 믿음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터에서 정의하게 되면 믿음의 정의가 달라져요. 복음이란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소식인데, 그럼 그 복음을 믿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에 동의하면 우리의 믿음이 완성된 걸까요? 동의했으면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지게 해야 되겠지요. 이것은 마치 결혼식장에서 신랑과 신부가 혼인서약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랑이 이 여자를 나의 신부로 받아들였어요. 신부가 이 남자를 나의 신랑으로 받아들였어요. 사실에 동의했어요. 그럼 그것으로 끝나나요? 아니죠. 이제부터는 함께 평생 같이 살아야 하는 거죠. 결혼식장에서 이루어지는 혼인 서약은 앞으로 같이 살아가겠다는 그 삶의 출발점이 되는 거잖아요.
믿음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믿음은 단지 하나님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주님이 되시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믿는다는 말과 산다는 말이 동의어입니다. 믿음 다음에 믿는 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믿는 것이 곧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은 있는데 삶은 없다. 이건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실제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가 성경의 복음을 바로 이해한다면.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에 관한 교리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게 하는 것, 예수님이 주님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겁니다. 복음의 정의가 달라지면 구원의 정의도 달라져야 합니다. 전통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이란 무엇이었나요? 구원이란 죽은 다음에 우리의 영혼이 천국으로 장소 이동하는 거였죠. 구원받는다, 그것은 곧 천국에 가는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장소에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디냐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중요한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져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이 온전히 이루어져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뜻이잖아요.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주 되심이 시작되었다 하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주 되심은 어디에 이루어질까요? 내 영혼에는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지는데 내 육체에는 이루어지지 않는 걸까요? 그럴 수 없죠. 하나님의 주 되심은 우리의 영혼에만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에도 이루어져야죠. 우리의 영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이루어질까요? 사회적인 차원에서도 이루어질까요? 당연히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이루어지고 사회적인 차원에서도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인간 세계에만 이루어질까요? 자연 세계에도 이루어져야 할까요? 당연히 자연 세계에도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져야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 하나님의 주 되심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구약성경 창세기에 담겨있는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셨던 완전한 창조의 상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이루어져 있던 그 에덴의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새 예루살렘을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과 비교해 보세요. 비슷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셨던 그 상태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 상태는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서 높임 받으시고 사람도 자기 자리에 있고 자연도 자기 자리에 있어서 서로 간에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것을 가리켜서 샬롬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가 그거예요. 그 상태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자연이 제자리에 있나요? 바다 위에 플라스틱 조각들이 떠돌아다니고요. 물고기를 잡아서 배를 갈라보면 그 안에 전선 조각들이 들어있고요. 제자리에 있지 않죠. 사람과 자연과 하나님이 각각 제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 간에 정상적인 온전한 관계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와 천국은 어떤 관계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모든 영역에 이루어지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저 세상, 저 초월적인 영역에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천국이란 저 초월의 영역에 이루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되심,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하나님 나라의 한 양상이다, 한 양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는 것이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미 구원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 완성되진 않았죠. 만약에 하나님의 주되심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졌다면 우리가 이 모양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겠죠. 언제 완성될까요? 주님이 다시 오실 역사의 종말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하나님 나라의 한 양상이며 완성태와 관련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